비스트의 아름다운 밤이 알아?
응, 알아. 그거 1위 한곡이잖아.
야, 내가 이따 그 춤 알려줄게.
그래.
안녕 베이비슈.
밖에선 비밀이라 그랬잖아.
아, 맞다 맞다. 우리 사이 비밀이지?
밖에선 아는 척도 금지고 친한 척도 금지야. 알았지?
아, 근데 우리도 남들처럼 하면 안 돼? 아, 이게 뭐야. 사귀는 거 맞아.
그럼 제대로 해보던가.
남녀 사이는 원래 그런 거야.
아, 어떻게 하면 베이비슈랑 더 가까워지지?
잘해주면, 응? 언젠간 알아주겠지.
야, 사귀는 거 맞아?
무슨 소리야? 내가 고백하니까 바로 좋다고 했거든?
바보니까 머슴처럼 부리려고 데리고 다니는 건 아니고?
진짜 삼촌이랑 말이 안 통해 진짜.
아, 왜 그래? 서준이가 순수해서 좋아하는 걸 거야.
순수? 얘 바보잖아. 완전 문해왕.
뭐? 아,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문해왕인데 중학교 때 별명이었어! 내가 그때 얼마나 충격받았는데. 씨.
자식 진짜 화내네.
그러지 말고 형 말 들어봐. 여자는, 응? 착하고 잘해주는 남자를 좋아해. 항상 배려해주고 위해주는. 응?
진짜? 그러면 돼?
아유, 야, 간질간질하다. 그게 뭐냐? 뭐 착한 남자의 연애법 뭐 이런 거야?
늘 배려해주고 늘 칭찬해주고. 오케이?
응.
오케이.
<laughs>
뭐야?
기다리고 있었지.
늘 상대방이 하고 싶은 걸 같이 해줘.
뭐 지금 하고 싶은 거 없어? 우린 늘 함께 해야 되니까.
뭐래? 나 지금 학원 가야 돼. 비켜.
그럼 같이 가줄게.
거기 석차 완전 높은 애들만 가는 데거든. 네 같은 애들은 못 가.
그래?
배려해주고 챙겨주고.
이거 우유 마실 거지? 이거 내가.
뭐하냐?
이게 왜 안 되지? <laughs> 이게 왜 안 될까? 아, 이게. <laughs> 가방 들어줄게.
아, 됐어.
가방 들어줄게. 아, 들어줄게, 가방. 아,
미쳤냐?
진짜.
아, 이게 아닌데. 베이비슈.
너 아직도 있었냐?
널 위해 기다린 거지. 우린 늘 함께 해야 되니까.
공부 안 해?
그러네. 아, 내일 수학 숙제랑 이것저것 할 거 많은데 또 혼나겠다.
헐.
어디가?
집 간다, 집.
아, 맞다. 함께 해야 되는데 집은 안 되겠지?
너 진짜 모자란 거 아니냐?
늘 칭찬하고 좋은 말만 해줘.
베이비슈, 너는 지구에서 가장 이쁘고 아름답고 맞다. 안 착한데 착한 척 연기를 잘하고 최고야.
뭐? 너 진짜 바보구나.
아, 진짜 너 그럴 줄 알았다. 너 진짜 바보지?
아니야. 알형, 아 이게 뭐야.
서준아, 내가 말한 건 그런 게 아니라 상황을 봐가며.
아씨 몰라.
야, 너 그러지 말고 그냥 네 위주로 편하게 대해.
그럼 좋아해?
좋아할걸? 원래 커피도 쓰면 더 좋아하듯이 뭐 사람도 마찬가지일걸?
여자는 쓴 커피를 좋아한다는 거야?
아이, 닭 같은 자식. 그냥 쿨하고 차갑게 대하라고.
근데 그건 나쁜 남자 스타일 아니야?
내 스타일이다, 내 스타일. 잘 들어. 착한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네가 이렇게 기분이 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. 다른 사람의 그 반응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남자답게. 그럴 때 여자들이 가는 거야.
아, 또 뭐하냐?
나 이제 나쁜 남자다.
그게 무슨 소리야?
두고 봐. 베이비슈가 완전 나한테 빠져들 거야.
항상 쿨한 척, 관심 없는 척 하는 거야.
나 어제 일 잊어버렸다. 나 쿨하니까.
뭐?
사실 나 너한테 별로 관심도 없어. 간다고 해도 잡지 않아. 야, 웃는 거 봤지? 이제 완전 신세계가 열렸을 거다.
야, 그 나쁜 남자, 난 잘 모르겠다. 열심히 해.
카리스마. 남자는 카리스마. 야, 맞다. 진짜 게임 잘한다. 진짜 장난 아닌데?
뭐야, 이 쓰리샷은.
남자들만의 세계가 있어. 넌 몰라도 돼. 관심 꺼줘.
뭐?
이렇게 그래, 스킨십 하는 거 이거 내 평소 습관이야. 너무 좋아하지 마.
그래서 할 얘기가 뭔데?
나쁜 남잔 원래 다른 여자한테 관심이 많아.
근데?
신경 쓰이지? 아마 지금 엄청 신경 쓰일 거야. 우리 삼촌이 그랬거든.
저기, 형, 진정, 진정.
누나들 번호 좀 줄래요?
가자.
나 원래 다른 여자한테 관심 많아. 기분 나빠하지 마.
기분 안 나쁘거든? 나 간다.
헤어질 때도 잡지 않아. 나 나쁜 남자니까.
야, 서준아. 다윤이가 뭐래?
뭐래? 한 번만 더 아는 척하면 죽여버린대. 그리고 나보고 문외왕이래.
에휴, 닭 같은 놈.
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. 뭐, 네. 와.
인사해. 우리 아빠.
아, 너희들이 우리 다윤이 친구들이구나. <laughs> 아, 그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자기는.
<laughs> 그래. 아, 저 올라가 있어. 아빠가 먹을 거 챙겨갖고 올라갈게. <laughs> 아, 이쁘게 생겼다. <laughs>
야, 다윤아, 이 방이.
앉아 있어라.
네.
근데 우리가 왜 여기?
물론 우리야 영광이지만 별로 친하지도 않아.
왜? 우리 친하잖아.
그랬던가?
난 완전 친한데. 나는 얘 남친.
한마디도 하지 마. 한마디만 해봐. 바로 내쫓을 거니까. 니들도 아까 한 얘기 잊지 마. 오늘 여기 있었던 일은 다 비밀이다. 알았지?
오래 기다리셨습니다.
괜찮아. 긴장 풀어. 편하게 생각해.
<laughs> 그래.
응, 응.
<laughs> 저 편하게 생각해. <laughs> 자, 그럼 이제부터 뭐 하고 놀까요? <laughs>
0, 7, 빵!
0, 으아!
0, 7,
0, 빵! 으아!
아, 서준이 걸렸다. 일로 와.
자, <laughs> 자, 시작. 인디언 파! 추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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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파! 아하하! 아, 다시. 술래 시작.
007 빵!
아! 아! 잘한다. 오! 자, 자, 아하, 시작. 인디언 밥! 아, 이런 거 없는 거야. 이렇게 약하게. 그런 게 없기야. 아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아하.
이렇게 봐주면 어떡해. 이상하잖아.
아니, 그게...
그냥 세게 쳐.
진짜?
괜찮으니까 세게 치라고. 야, 그런 게 어딨냐? 아빠, 얘네가 억울하다고 인디언 밥 다시 한대요.
그래? 그거 좋은 생각인데? 자! <laughs> 자, 시작! 인디언 밥!
인디언 밥! 슈! 안 놀랬어? 아, 야, 잠깐만. 우리 이쁜 베이비슈 주려고. 짜잔, 베이비슈 사왔지롱.
도나 많이 드세요.
베이비슈, 진짜 왜 그래?
너 자꾸 베이비슈 타령하는데 그렇게 부르지 마. 짜증나니까.
뭐야, 우리 진짜 사귀는 거 맞아? 베이비슈! 야, 베이비슈! 야, 우리 이럴 거면 헤어져!
그래. 다신 보지 말자. 제발.
야! 너 뭐해? 어디 아프냐?
베이비슈가 나한테 헤어지재.
아이고, 그랬구나.
난 진짜 잘해줬는데 나한테 쌀쌀맞게만 굴고. 진짜 우리가 사귀긴 한 건지 난 잘 모르겠다.
야, 그냥 포기해. 그리고 응? 너 좋다는 사람 만나.
아, 나 좋다는 사람이 어딨어.
저 서준 오빠. 저는 겨레고등학교 1학년 송지은인데요. 이거 제가 직접 구운 건데.
네?
아, 이걸 왜?
아, 그게 오래전부터 오빠를 지켜봤는데요.
에? 진짜? 아, 근데 전 사귀는 애가 있는.
야, 너 좋다는 애인데 한번 만나봐.
안 돼. 나한텐 베이비슈밖에 없어.
아, 좀. 너 때문에 내가 다윤이한테 얼마나 그냥 피곤해 죽겠네.
뭐? 야, 그 무슨 소리야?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어차피 헤어졌는데 들이대봤자 역효과고. 그래. 쟤랑 사귀는 척하면서 질투작전 쓰면 되겠다.
됐거든. 야, 저번에도 질투작전 썼다가 안 먹혔잖아.
야, 그땐 제대로 사귀는 애 없었잖아. 이번에 봐. 있잖아. 아니, 잠시 만나보다가 좋으면 사귀면 되는 거고. 뭘 망설여. 사귀라니까. 그럼 100% 진짜 질투한다니까.
아, 내일까지 생각해 본다니까. 여기 어떻게 내일 보자고 했잖아.
내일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길어서요. 그 사이 생각이 바뀌셨나 해서.
그래? 야, 미안. 아직인데.
괜찮아요. 저 만화책 빌려왔는데 여기 아즈라 6권이요.
어? 야, 근데 내가 5권까지 본 거 어떻게 알았어?
당연히 알죠. 보름 전에 만화방에서 빌리는 거 봤어요.
그랬어?
아, 그리고 이거 그저께 사려다 품절돼서 못 사셨죠? 오빠를 위해 준비했어요.
그건 또 왜 그랬을까?
에이, 제가 오빠에 대해 모르는 게 어딨어요.
뭐야, 또 학원 끝날 때까지 기다렸냐? 귀찮게. 뭔데? 줄 거 있으면 빨리 줘.
야, 나 너 기다린 거 아니거든? 나 여자친구랑 집에서 놀 거거든?
여친?
여친?
야, 내 여자친구 지은이야. 이쁘지?
안녕하세요. 송지은이에요. 서준 오빠 이제 제 거예요.
아, 그래. 능력 좋네.
야, 네 말이 맞나 봐. 저 질투 때문에 좀 삐진 것 같아.
그럼 이제 오빠만 구경하는 거예요? 어서 들어가요.
아, 그래. 응.
야, 지은이 걔 좀 이상하더라. 밤새도록 문자하고 나 한숨도 못 잤다니까?
어제도 음산한 게 좀 그렇더라. 야, 너 계속 사귄 척 할 거야?
아, 당연하지. 좀만 더 하면 베이비슈랑 잘 될 것 같단 말이야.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진짜.
왜 그렇게 놀라세요?
어? 어, 아니야. 야, 일찍 왔네.
오빠가 너무 보고 싶은데 아침까지 기다리다 미칠 것 같아서요. 5시쯤 나왔나? 오빠 집 앞에서 기다리니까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. 저기 이거 제 마음이에요.
어. 이게. 진짜, 이거 혈서 아니야, 이거? 이런 걸 왜 나한테.
왜요? 싫으세요?
야, 당연하지. 이런 걸 당연히 싫어하지. 야, 아니야. 야, 진짜 마음에 든다. 야, 내 여자친구 선물 고르는 센스가 짱이네, 짱.
와, 신난다. 기뻐요.
야, 그 뭔데? 어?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혈서잖아.
뭐예요? 왜 떨어뜨려? 근데 뭐예요, 오빠? 소중한 걸 떨어뜨렸는데 아무렇지도 않네.
얘, 야! 이 떨어뜨리면 안 되지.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거.
가요, 오빠.
야, 너 뭐야? 전화도 안 받고 센터도 안 나오고.
아침에 걔 봤어? 아, 지금도 계속 전화 와서 무서워 죽겠거든.
나는 너 불러내라고 난리치는데. 아씨. 아, 그러지 말고 그냥 헤어지지.
몰라. 아, 좀만 더 하면 베이비슈 마음을 탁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.
야, 너 지금 그게 중요하냐? 야, 너 그러다 큰일 나. 걔 완전 이상해.
아, 진짜. 지은이다. 오빠, 젖은 머리도 매력적이네요. 근데 왜 계속 전화 안 받?
야, 뭐야? 어디야?
야, 아, 큰일 났다.
야.
소파 뒤에 숨는다고 모를 줄 알아? 나올 때까지 기다려. <laughs>
야, 내가 볼 땐 다현이가 너한테 넘어갈 일이 없거든? 야, 그냥 포기해.
아, 몰라. 아, 진짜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몸이 안 좋아서 내일 아침에 보자. 야, 이러면 설마 가겠지?
아씨, 안 갈 것 같은데.
아. 어? 베이비슈!
그렇게 부르지 말라 그랬지.
아, 왜? 나 부르고 싶은데. 부르면 안 돼?
쟤 뭐냐? 표정 한번 살벌하네. 니들 싸웠냐?
싸우긴. 야, 집에 안 갔어? 나 춥겠다. 문자 못 봤어? 난 너 간 줄 알고.
오빠, 그럼 저 일부러 피한 거 아니었어요?
아이, 그럼 나는 깜빡 잠이 들어가지고 내가 그랬네.
저 밤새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 오빠 집 초인종을 누르고 쳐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했는데 우리 오빠 자는 줄도 모르고 내가 우리 오빠 단잠 깨울 뻔했네.
나 우리 여자친구 때문에 아주 푹 잤네 내가.
오빠 이거요.
이건 또 뭐야? 응? 이거는
제가 써드렸으니까 오빠도 답장 써주셔야죠. 똑같이.
야, 저기, 야, 미안해. 나 네가 너무 무서워. 나 사실 나 여자친구도 있고 나, 야, 미안해. 아.
야!
방금 그 애지! 그 애를 우리 오빠가 좋아하는 거지?
몰라요. 나 진짜 몰라요.
우다윤, 너 서준이 오빠 나보다 좋아해? 봤지? 나 오빠 이만큼 좋아해. 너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.
야, 너 헤어지자니까.
오빠 빠져요! 이건 쟤랑 나랑 문제니까. 쟤 부셔버릴 거야. 어디 감히 너 따위가 우리 오빠를. 말이 돼? 주제 파악이 안 되니?
야, 너 왜 우리 다윤이한테. 안 돼! 우리 다윤이 건들지 마!
오빠, 어떻게 오빠가 나한테. 우다윤, 너 진짜 가만히 안 둘 거야?
거래고등학교 송지은, 전교 187등, 성북구에 거주, 올 여름에 해운대 갔었고 고양이 알레르기 있고 충치 4개나 있고.
네가 그걸 어떻게...
엄마는 교수에 아빠는 국회의원. 중학교 때 스토킹 전력으로 학교 상담 2번 받았고 그때마다 삭발당했네.
네가 그걸 진짜 어떻게...
힘들게 기른 머리인데 이 사실 아시면 또 삭발당하겠다. 가만히 있자, 너네 아빠 전화번호가.
야! 너 증거도 없으면서?
미안. 다 녹음하고 있었어.
야, 미안. 우리 아빠한테만 나 또 삭발당하기 싫단 말이야.
야, 야. 절로 꺼져 그냥.
알았어. 꺼질게.
아까 고마웠어.
너 좋으라고 쫓아내준 거 아니야. 걔가 짜증나게 하잖아.
아, 나도 알아. 네가 나 안 좋아하는 거. 나도 바보 아니거든.
뭐, 아니까 다행이네.
네가 나를 왜 싫어하는진 모르지만 나 네가 너무 좋아. 그래서 네가 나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앞으로도 너 계속 좋아할 거야.
귀찮아 죽겠네.
베이비슈, 아, 이렇게 부르는 거 싫어하지.
그렇게 부르지 말래도 부를 거면서.
미안. 그럼 이제 베이비슈라고 불러도 돼?
뭐, 네 맘대로 해라.
베이비슈! 같이 가.
나와라.
아, 진짜.
아, 나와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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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